어, 역사의 교훈은 뭘까요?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뭘까요? 겸손한 자는 높아지고 그리고 교만한 자는 낮아진다는 겁니다. 이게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죠. 오늘 다니엘 일 장부터 사 장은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겸손한 자는 높아지고 교만한 자는 낮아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다니엘 오 장에 나오는 벨사살 왕은 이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겸손의 길을 가지 않고 교만의 길을 가죠. 그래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거죠. 오늘 특새 마지막 날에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곰곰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역사의 교훈을 기억, 기억하라는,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역사의 교훈을 기억해야 된다. 이 역사는 반복되잖아요. 어른 세대가 역사의 교훈을 기억해야 되고 다음 세대가 역사의 교훈을 기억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만의 길을 가지 말고 겸손의 길을 가라는 거예요. 너무 단순하고 명확한 진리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느부갓네살 왕의 후손인 벨사살 왕이 등장합니다. 당시 이 바벨론 제국은 이미 기울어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바벨론 성이 너무나 견고하다 보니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벨사살 왕은 술과 쾌락에 빠져 살았어요. 그리고 오늘 벨사살 왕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벨사살 왕은 과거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이 그릇들을 가져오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그 그릇들로 뭘 하냐면 거기 안에 있는 귀족들과 왕족들을 불러가지고 그 예루살렘 성전에 쓰던 귀한 하나님의 그릇들을 가지고 술을 마시라고 명령을 합니다. 왜 그런 걸까요? 내가 하나님보다 강한 존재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뭐 별거 없어. 그래서 내가 하나님보다 강한 존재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벨사살 왕은 술을 마신 후에 이제 금, 은, 구리, 쇠, 나무 뭐 이런 것들, 사람이 만든 신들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이게 사람이 만든 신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만든 신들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내가 어떤 신들보다 강한 존재라는 걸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자기를 과시하고 싶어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벽에 글씨를 쓰기 시작해요. 한번 그림 한번 보여주시죠. 이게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다음 세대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벽에 그림이 적어졌을 겁니다.
이때 벨사살 왕이 어떻게 하냐면 새번역 성경에 말합니다. 오늘 육 절입니다. 화면 한번 같이 보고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다가 왕의 얼굴빛이 창백해지더니 공포에 사로잡혀서 넓적다리에 힘을 잃고 무릎을 서로 부딪히며 떨었다. 아멘. 여러분, 벨사살 왕의 얼굴빛이 창백해졌어요. 공포에 사로잡혔어요. 다리에 힘을 잃었어요. 무릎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방금 전까지 기고만장하던 이 사람이 공포에 사로잡혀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교만한 사람들의 실체인 거예요. 겉으로는 엄청나게 강해 보이지만 실제로 그의 내면은 불안투성인 거죠. 그냥 모래성처럼 뭐 하나 되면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뭘까? 오늘 역사의 교훈이 겸손이잖아요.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뭘까요? 첫 번째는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너무 잘 알고 있는 건데 자신을 낮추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손가락이 나와서 이제 벽에 글씨를 썼어요. 그런데 아무도 읽거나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 그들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또다시 다니엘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니엘이 글씨 이야기를 먼저 하질 않아요. 그리고 뭐 얘기하냐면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이 바벨론에서 느부갓네살 왕의 존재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왜냐하면 거대하고 강력한 왕국을 만든 사람이잖아요. 이 벨사살 왕도 느부갓네살 왕 하면 껍벅 죽게 됩니다. 대단한 사람, 존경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은 이 느부갓네살 왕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존재일 뿐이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 그 사람 대단하게 여기지? 엄청나게 생각하지? 그런데 그 사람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아멘. 느부갓네살 왕은 교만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이게 교만의 삼 단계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일 단계는 마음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계는 뜻이 완악해지는 거예요. 삼 단계는 교만을 실제로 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모든 시작점이 뭐예요? 마음이 높아지는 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높아진다는 건 내가 세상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나보다 높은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마음을 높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됐나요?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짐승처럼 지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교만한 사람의 최후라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교만하면 이렇게 된다? 교만하면 망하는 거야? 이걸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은 벨사살 왕에게 분명히 얘기를 해요. 오늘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저는 이 문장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것을 다 알고도 라고 말하는 거예요. 왕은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해서 어떻게 해요? 왕의 자리에 쫓겨난 것을 다 알고도 어떻게 그럽니까? 왕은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해서 짐승처럼 지냈다는 걸 다 알고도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이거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 알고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벨사살 왕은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도 그 마음을 낮추지 않고 내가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자기 중심성입니다. 죄라는 거예요. 죄. 여러분, 죄는 자기 중심성인 거예요. 근데 이게 창세기 삼 장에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등장하게 돼요. 삼 장 오 절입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아멘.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죠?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이 가장 중요하고 내 마음이 가장 중요하고 내 감정이 가장 중요하고 하여튼간에 내가 가장 세상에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 중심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런 자기 중심성을 죄라고 해요. 죄. 모든 죄의 시작은 자기 중심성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느 날 네 살 아이를 통해서 자기 중심성을 발견했습니다. 이 아이가 너무 이뻐요. 너무 귀여워요. 와, 너무 이쁘다. 막, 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가 막 물건을 집어 던져요. 막. 그리고 막 땅바닥에 막 들어 놓으면서 막 대성통곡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장난감 사달라는 거예요. 장난감 사주지 않으면 나는 절대 일어나지 않겠다는 거예요. 전 알았습니다. 성악설이 맞구나. 이게 이 어린아이도 어디서 배웠는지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 너무 강한 거예요. 우리 집 얘기는 아닙니다.
어, 이게 그렇게 이쁜 아이인데 어떻게 이런 자기 중심성이 보여지냐는 거예요. 그 다니엘은 말합니다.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않느냐. 저는 이게요, 저를 향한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이관석, 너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않니? 이것을 알고도, 그 역사가 반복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도, 느부갓네살 왕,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낸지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않느냐. 너무너무 강력한 메시지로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세상은 높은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낮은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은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으라. 무슨 마음입니까? 자기를 낮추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십자가 정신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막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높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데 그것은 자기를 낮추는 마음이다. 이게 바로 십자가 정신이라는 거죠. 왜 낮춥니까? 왜 낮아져야 돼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십일 절은 말합니다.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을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자들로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낮췄어요. 그랬더니 누가 높이세요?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게 진짜예요. 자기가 자기를 높이는 방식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는 그 방식이 성경적인 방식이라는 거죠. 세상이 몰라주고 사람이 몰라주는데 자꾸 하나님이 알아주세요. 자꾸 하나님이 높여주신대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겸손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사진 한 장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에게 이제 어떤 아저씨가 상을, 상장을 전해주는 그런 사진인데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슈가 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린아이에게 상장을 주기 위해서 이 아저씨가 무릎을 꿇고 상장을 주는 거예요. 그냥 위에서 이렇게 줄 수 있잖아요. 근데 무릎을 꿇고 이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상장을 주는 거예요.
이 아저씨는 웬만해서는 잘 무릎을 꿇지 않아요. 세상에 어떤 힘들고 어렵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무릎을 꿇진 않아요. 그런데 이 아이 앞에서 무릎을 꿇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은 사람들의 감동을 준 거예요. 와, 멋있다. 막 존경스럽다. 막 그렇게 엄청난 사람들의 댓글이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무릎을 꿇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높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앙적인 겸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적인 원리는 간단해요. 우리는 십자가 정신을 가지고 자꾸 낮은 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꾸 어려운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뭐예요? 자꾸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붙들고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뭔가요? 둘째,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앞부분은 자신을 낮추는 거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 이게 겸손이라는 거죠. 이제 다니엘은 손가락이 기록한 글자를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메네
아멘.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왕을 세워서 시대를 끝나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왜 메네가 두 번이냐? 아주 상세하게 세어보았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지냈는지, 어떤 시간을 지내고 있는지를 상세하게 하나님이 세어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데겔은 뭐냐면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는 거예요. 이 저울은 하나님의 법을 얘기합니다. 왕을 하나님의 법으로 딱 달아봤더니 부족함이 보였다는 거예요. 이 부족함은 기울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벨사살 왕은 죄가 너무 심각해서 심판 쪽으로 기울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바르신은 뭔가요? 왕의 나라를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이제 바벨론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나라로 쪼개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교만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무 안타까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이때 무릎 꿇지 않았을까요? 회개하지 않았을까요? 잘못했다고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오늘 다니엘은 이것에 대한 해결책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너 그렇지 않으면, 그 길 가지 않으려면, 교만의 길 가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오늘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은 교만했습니다. 그래서 왕의 자리에서 쫓겨났어요. 그리고 짐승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스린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왕을 세우기도 하고 폐우기도 하시는구나. 그 사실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정하기 시작하니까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다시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다니엘 전체 핵심 주제라고 말씀드렸죠. 내 삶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내 자리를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걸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뭐 하게 될까요? 불평할 게 없죠. 속상할 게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 자리를 주셨으니까 필요하니까 주셨겠죠. 하나님이 그곳에 두신 이유는 필요하니까 두셨겠죠. 이 사실이 믿겨지기 시작하면 진정한 감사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나는 속상한데, 나는 힘든데, 나는 억울한데, 그런데 하나님이 필요하니까 그 자리에 두셨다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진정한 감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수능생들, 수능 보느라 너무 고생하셨죠. 어떤 친구는 좋은 점수, 어떤 친구는 원하지 않는 점수 나올 거예요. 그런데 여기 하나님의 주권이 뭐예요? 하나님이 거기에도 그렇게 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다면 그 속에 새로운 길이 보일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말 정말 놀라워요. 우린 자꾸 길이 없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길이 있는데, 이것도 길인데, 저것도 길인데, 자꾸 그게 길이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오늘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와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오늘 벨사살 왕은 교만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의 그 그릇으로 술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만든 신들로 찬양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교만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때 다니엘이 어떻게 말해요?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호흡을 주장한다는 건 뭐예요? 살아있는 모든 순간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그게 해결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내가 가는 모든 길을 작정하시고 준비해 놓고 계획해 놓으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준비, 하나님이 이거 다 준비해 놓으셨네? 정말로 믿겨지게 되면 영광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너무 신기합니다. 오늘 새벽 시간에 막 시간이 되면 막 제 간증을 다 드리고 싶어요. 신대원에 어떻게 들어갔는지, 또 신대원에서 어떻게 이 돈이 없이 그 모든 시간들을 보내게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결혼을 했는지, 결혼을 했는데 어떻게 또 집이 마련하게 됐는지, 돈이 없었는데 또 어떻게, 네, 죄송합니다. 이거 뭐 새벽 내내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전부 다 다 뭐예요? 그 속에 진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었다는 걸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부정할 수가 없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제가 대구에 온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저 만날 수가 없었어요. 저는 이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 속에서 내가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게 됐구나. 그 속에서 이렇게 내가 새벽 예배를 인도하게 된 거구나. 어, 그러면 너무 감사하잖아요. 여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자신이 영광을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시상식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건 뭐예요? 이건, 이 영광은 내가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영광을 받지 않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건 그 영광을 내가 받지 않기로 철저하게 거부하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자꾸 영광을 돌리려고 하면 그건 내가 받을 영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내가 받아야 될 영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업이 잘 됩니까? 그분이 영광을 받으셔야죠. 가정에 좋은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 영광을 받으셔야죠. 때로는 가정 속에 힘든 일이 있으신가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속상한 일이 있으신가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반드시 영광을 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 고백이 필요한, 그 영광은 내 것이 아니다는 고백이 필요하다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을 욕먹지 않게 하는 거예요. 영광을 올려드리는 건 다른 의미로 하나님을 욕먹이지 않게 하는 거예요. 어떤 이제 한 목사님이 계셨는데 옥한흠 목사님의 제자셨어요. 그분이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자주 했던 말이 있대요. 뭐냐면 옥한흠 목사님 욕먹이지 말아야지. 내가 우리 옥한흠 목사님 욕먹이는 그런 목회는 하지 말아야지. 막 이걸 고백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막 그분의 이름을 막 이렇게 칭송하도록, 칭찬받도록 만들지는 못해도 적어도 내가 그 옥 목사님 욕먹이게 하지는 말아야지. 이 고백을 하면서 목회를 했대요. 그런데 그러니까 목회를 조심하게 되는 거예요. 목회를 다르게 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욕먹이지 않게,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게, 하나님 부끄럽지 않게, 사람들 보기에 어, 저 사람 교회 다녀? 어, 저 사람 예수님 믿는데? 이게 부끄럽게 되지 않도록 내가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육 절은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늘에 계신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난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가 세상의 빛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빛이 뭐냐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는 거예요. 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두셨나요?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 앞에 비치도록 하게 만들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상의 빛으로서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는 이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해요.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면 안 돼요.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뭔가요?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보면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이것이 빛과 소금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특새를 마치고 나서 여러분 이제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게 마친 게 아니라 진짜 시작인 거예요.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불러주셨잖아요. 영광 올려드린 삶으로 불러주셨잖아요. 오늘 그 삶의 현장 가운데 살아내시는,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마칩니다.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뭔가요? 자신을 낮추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시고 진정한 성경이 말하는 겸손을 붙들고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